안녕하십니까, 연세척TV 시청자 여러분. 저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김범준입니다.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만 시행하고 있는 좀 저희 병원만의 좀 특별한 주사 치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일반적으로 근육 주사 치료라고 하면 통증 유발점 주사를 일반적으로 근육 주사 치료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신경 치료와 같이 병행하지 않고 단독으로 그 근육 주사 치료 처방이 나와 있는 경우에는 저희 병원만의 좀 특별한 방법으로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. 오늘은 저희 병원만의 특별한 주사 치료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근육주사 치료는 총 4단계로 거쳐서 진행이 됩니다. 첫 번째는 기립근 평면 차단술이라는 시술을 먼저 시행하고요. 그에 이어서 초음파 유도화 내측 분지 차단술을 시행합니다. 그 다음에 초음파 유도하에 심부 근육 주사 치료를 시행하고 마지막으로 통증 유발점 주사를 시행합니다. 이렇게 4단계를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치료가 한꺼번에 이렇게 가능하게 된 데는 저희 병원에서 초음파를 이용해서 근육 주사 치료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또 만성 통증을 치료를 하려고 시도를 하다 보니까 많은 합병증들이 이제 고려되게 되었고, 그 합병증들을 최소화하면서 같은 유사한 통증 조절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고안됐던 방법이 이 기립근 평면 차단술인데요. 이게 효과가 좋다 보니까 이제 요추와 경추에도 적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기립근 평면 차단술이 괜찮거든요. 이 기립근 평면 차단술을 처음에 시작을 합니다. 척추의 횡돌기와 척추 기립근 사이에 약물을 주입하는 방법으로 이 척추신경이 처음에 척추에서 이제 가장 굵은 부분에서 이제 출발을 한 다음에 배 쪽과 등 쪽의 가지로 큰 두 개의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는데요. 등 쪽으로 가는 가지는 이제 허리 쪽에 있는 근육들로 분포를 하게 됩니다. 등 쪽으로 가는 이제 척수신경의 분지를 이제 적셔주는 개념으로 이 기립근 평면 차단술이 시행되고 있는 것입니다. 이 큰 사진에서 보시면 이게 4번 허리뼈의 몸통이고요. 이 몸통 뒤쪽으로 척추 기립근들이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 척수신경이 처음에 굵은 신경이 하나 나온 다음에 배 쪽으로 가는 신경과 등 쪽으로 가는 신경으로 나뉘어져요. 그래서 이 등 쪽으로 가는 신경이 척수 기립근 안쪽에서 세 갈래로 나뉘어지게 되는데, 이 세 갈래로 나뉘어지기 직전에 이 부분에 이 약물을 쭉 주입을 하게 되면은 옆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척추 기립근의 뒤쪽 등 쪽으로 가는 신경들의 분지를 따라서 약물들이 쭉 적셔지는 효과가 나요. 등 쪽 척추 기립근 쪽으로 들어가는 신경에 약물을 주입함으로써 만성 통증을 조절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치료 방법입니다. 첫 번째는 이 기립근 평면 차단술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영상을 보실게요. 보면은 자, 이 영상에서 봤을 때 여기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가 있고 밑으로 새까맣게 음영이 가는 게 보이는데요. 초음파로 보게 되면 이 뼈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겉부분이 빛나게 되고요. 뼈를 소리가 통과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요 뼈 아래쪽으로는 전부 다 이제 까만색 선이 이렇게 보이게 되거든요. 요게 이제 척추뼈의 횡돌기 부분입니다. 척추뼈의 횡돌기 부분에 바늘을 딱 갖다 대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바늘을 갖다 댄 다음에 약물을 쏘게 되면 이 약물이 쭉 퍼지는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시술을 시행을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시행하는 것은 초음파 유도하 내측 분지 차단술입니다. 내측 분지 차단술은 일반적으로 이제 C-arm이라고 하는 방사선 도구를 사용을 해서 이제 시행을 하는데, 사실 초음파로도 충분히 주변 해부학적 구조물들을 관찰하고 정확한 위치에 바늘을 갖다 댈 수가 있습니다. 처음에 시작을 이제 초음파를 사용한 기립근 평면 차단술을 시행을 한 다음에 이어서 초음파를 이용한 내측 분지 차단술도 함께 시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초음파를 사용해서 자, 이 부분까지 가고 나면 여기가 이제 내측 분지들이 이 위에 존재를 하게 되는데, 바늘을 여기까지 갖다 댄 다음에 약물을 써서 내측 분지 차단술을 두 번째로 함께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심부 근육 주사 치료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초음파를 사용하지 않고는 바늘이 어느 정도까지 가는지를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. 바늘을 찔러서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이것이 근육이다, 인대다, 뼈에 닿았다 정도는 판단을 할 수 있지만, 어느 정도 깊이까지 갔을 때 정확하게 어느 근육을 이 바늘이 자극하고 있는지는 느낌만으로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음파를 이용해서 내가 지금 이 바늘이 어느 정도 깊이까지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어떤 근육을 특징적으로 자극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. 겉에서는 알 수가 없지만 좀 더 깊이 존재하는 요방형근이라든지 아니면 허리근, 이런 근육들이 생각보다 깊이 있는 근육들이 통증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깊이 있는 근육들을 자극함으로써 통증 조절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앞에서 봤던 그림에서 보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초음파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이 척추 기립근 정도까지밖에 바늘이 잘 들어가지 않아요. 그리고 이게 바늘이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어느 근육을 자극하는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요방형근이라든지 더 깊이 있는 허리근에 자극을 하고 하려고 하면 초음파를 반드시 이용을 해야 합니다. 그 초음파를 이용해서 심부 근육 주사 치료도 필요한 경우에는 동반하고 있습니다. 이를 초음파로 보면 어떤 식으로 보이냐면, 이 그림에서 봤을 때 여기 이 파란색 부분, 이 파란색 부분이 이 초음파에서는 이 부분입니다. 어떤 기준이 되는 해부학 구조물인 횡돌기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옆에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요방형근입니다. 요방형근이고 이 위쪽에 존재하는 이 부분이 척추 기립근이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찾아낸 다음에 여기를 바늘로 자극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요 아래쪽으로 이 횡돌기 부분 아래쪽으로 존재하는 부분이 요 사진에서 봤을 때 이 부분, 여기가 허리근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허리근 부분도 이 아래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는 바늘을 여기 깊이까지 집어넣은 다음에 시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초음파를 사용하지 않아도 가능한 통증 유발점 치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이 통증 유발점 치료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제가 한번 자세하게 이에 대해서 얘기했던 영상이 있으니 여기에 띄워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 병원에서는 이렇게 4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좀 더 세밀하고 자세하게 근육주사 치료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상당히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 환자분들도 주사 치료를 하고 나서 증상이 많이 좋아지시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나요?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이 영상을 여러분께서 주변에 널리 퍼뜨려 주세요. 치료는 저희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